제품으로 바는데 사이즈도 딱 맞고 디자인이 깔끔해서 훨씬 정돈된 기분이 들더라고요. 손잡이가 없으니까 다들 가구인 줄 알아요. 그동안 밀키트 용기는 따로 손 세척을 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삼성 비스포크 AI 식기 세척기는 플라스틱 모드가 있어서 변형 걱정 없이 마음껏 돌리고 있어요. 또 건조를 추가할 수 있어서 항상 뽀송하게 마무리가 되니까 무척 편하더라고요. 더워질수록 고기 자른 조리 도구는 더욱 신경이 쓰이는데 삼성 비스포크 AI 식기 세척기는 고온 직수와 열풍으로 위의 세균을 강력하게 살균해줘요. 고온 스팀으로 살균이 되니까 안심하고 마음껏 요리를 할수 있어요. 식기들이 뽀송하게 완료가 되었어요. 바로 꺼내서 정리할 수 있으니까, 또 식기 세척기를 바로 사용할수 있어요. 세척과 건조, 성균 소독이 완벽하고, 플라스틱도 마음껏 돌릴수 있게 되니까, 손설거지 할 일이 전혀 없더라고요. 바로 정리하고, 다음 설거지를 넣을 수 있거든요. 또 말릴 그릇이 없으니, 식기 건조대도 필요가 없어졌어요. 여름철 특히 더 많이 나오는 컵도 넘어지지 않게 잘 고정을 해줘요. 컵이 쓰러져서 다시 세척을 한 경험이 있었거든요. 삼성 비스포크 AI 식기세척기는 스마트함과 섬세함으로 주부의 평온한 하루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어요. AI 맞춤으로 세척기 돌려도 코스를 시작합니다.